가치 있는 땅, 가치 있는 집 꼭 찾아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울경 토집티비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영상은 양산시 상북면에 위치하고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Across the room, the way you move, quiet confidence in your eyes, it's like you're the sun and I'm the glance feels like a spark, a quiet flame ignites my heart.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동네이며 영구 조망권 확보되어 있습니다. 쉽게 찾을 수 없는 금액의 초급매물입니다.
You don't even know, you don't even try, but I'm already lost in your
주택 기준 왼쪽이 양산 물금 방면입니다.
I've fallen under your spell.
양산 아이씨까지는 차량 칠 분 거리이고요.
In the silence I can tell every word, every touch feels like it's just too much.
맞은편 방면으로는 양산 씨씨가 있습니다.
I'm caught in the rhythm of your soul.
저녁쯤에 불빛이 켜지면서 예쁜 풍경은 덤입니다.
You're the beat that makes me whole.
그리고 오른쪽이 통도사 언양 울산 방면입니다.
I'm falling, I'm falling, I'm falling for you.
양산에서 너무나도 유명한 홍룡사 계곡이 차량으로 일 분 거리, 여름 피서지로 많은 분들이 방문을 해주시는 곳이죠. 더 위쪽으로는 아이들이 놀기에도 좋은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Yeah, when you're near, a magnetic force
조용하면서도 앞쪽으로 탁 트인 영구 조망권을 가진 동네이며 양산에서 선호도가 높은 마을입니다.
Every step feels like
주택 바로 옆에는 대형 카페가 있으며 주위에 아기자기 예쁜 카페들이 많이 있습니다. 양산 부산대학교 병원까지는 차량 이십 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every word, every
그리고 상북면 행정복지센터까지는 차량 칠 분,
caught in the rhythm
각종 생활 편의시설까지도 차량 칠 분 거리 되겠습니다.
I'm falling.
마을에 있는 저수지 주위로 둘레길도 잘 조성되어 있어서 운동 삼아 한 바퀴 천천히 산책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저수지를 지나 위쪽으로 오시면 또 멋진 계곡이 있습니다.
I don't need to know where this leads.
여름철에 멀리 떠날 필요 없이 내 동네에 있는 멋진 계곡으로 놀러가면 될 것 같습니다.
I don't need a reason, just to breathe. In the quiet moments, I feel it grow.
지목은 대지이고요. 면적은 사십 평, 자연 녹지 지역입니다. 내부 리모델링 완료되었습니다.
In the silence I can tell every word, every touch feels like it's just too much. I'm caught in the rhythm of your soul.
주택 일 층은 열두 평, 이 층은 열일곱 평, 상수도 들어와 있으나 마을수도 사용하고 계십니다. 보일러는 심야전기 보일러입니다. 조만간에 도시가스 들어온다고 합니다. 집 앞 마당에 아담한 텃밭이 있습니다. 호박, 파, 상추, 깻잎, 고추, 가지, 오디나무 등 알차게 심어져 있습니다. 주택 내부 일 층 방 두 개, 주방, 화장실로 되어져 있고요. 집 내부 리모델링 되어져 컨디션 좋습니다.
야외 창고 공간 두 곳 있고요. 이 층 전실에는 난로를 켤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그리고 취미생활을 즐길 수 있는 방과 함께 그 옆에 편안한 휴식과 잠자리가 되어주는 방도 있습니다. 방 옆에는 작은 주방 공간이 있고요. 이 층에도 화장실 있습니다. 우리 주택 매매가 일억 삼천삼백만 원입니다. 예쁜 풍경을 담고 있는 이 층 단독주택, 내부 리모델링 되어 컨디션 양호하고요. 양산에서 찾아보기 힘든 파격적인 금액의 초급매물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매물 접수 문의는 언제든지 환영합니다.